내가 또 눈을 들어 본즉 한 사람이 측량줄을 그의 손에 잡았기로 내가 어디로 가느냐 물은즉 그가 내게 대답하되 예루살렘을 측량하여 그 너비와 길이를 보고자 하노라 하고 말할 때에 내게 말하는 천사가 나가고 다른 천사가 나와서 그를 맞으며 이르되 너는 달려가서 그 소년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예루살렘은 그 가운데 사람과 가축이 많음으로 성곽 없는 성읍이 될 것이라 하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불로 둘러싼 성곽이 되며 그 가운데에서 영광이 되리라. 오라, 너희는 북방 땅에서 도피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내가 너희를 하늘 사방에 바람같이 흩어지게 하였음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바벨론 성에 거주하는 시온아, 이제 너는 피할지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영광을 위하여 나를 너희를 노략한 여러 나라로 보내셨나니 너희를 범하는 자는 그의 눈동자를 범하는 것이라. 내가 손을 그들 위에 움직인즉 그들이 자기를 섬기던 자들에게 노략거리가 되리라 하셨나니 너희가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신 줄 알리라. 여호와의 말씀에 시온의 딸아 노래하고 기뻐하라. 이는 내가 와서 네 가운데에 머물 것임이라. 그 날에 많은 나라가 여호와께 속하여 내 백성이 될 것이요 나는 네 가운데에 머물리라. 내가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네게 보내신 줄 알리라. 여호와께서 장차 유다를 거룩한 땅에서 자기 소유를 삼으시고 다시 예루살렘을 택하시리니 모든 육체가 여호와 앞에서 잠잠할 것은 여호와께서 그의 거룩한 처소에서 일어나심이니라 하라 하더라. 아멘.
아이들이 어릴 때 그런 생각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점점 크면 부모 품을 떠나서 친구들과 만나게 되고 학교에 다니게 될 텐데 워낙 다양한 친구들과 아이들이 있다 보면 혹시라도 해코지를 당하지는 않을까라는 생각이었습니다. 그러한 생각은 꼬리에 꼬리를 물며 제 마음을 불안하게 했습니다. 하지만 이 불안함은 하나님이 지켜주실 것이라는 믿음과 기도로 바뀌었습니다. 부모는 24시간 자녀를 따라다닐 수 없습니다. 아무리 철통같이 지켜준다고 해도 지켜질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를 눈동자와 같이 여기시는 하나님은 지켜주십니다. 이스라엘이 바벨론에 멸망당한 것은 힘이 부족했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들을 보호하시는 하나님이 떠나셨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이 지은 죄로 인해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떠나셨고 하나님이 떠나자 이스라엘은 외사의 침략에 멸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스가랴 선지자는 세 번째 환상을 봅니다. 그가 본 세 번째 환상의 내용은 측량줄을 잡은 천사에 대한 환상입니다. 스가랴는 그가 어디로 가는지 묻습니다. 그는 예루살렘의 너비와 길이를 측량하러 간다고 대답합니다. 이때 다른 천사가 측량줄을 잡은 천사에게 달려가서 스가랴에게 예루살렘은 그 가운데 사람과 가축이 많음으로 성곽이 없는 성읍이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스가랴가 환상을 보고 예언을 하는 때는 이스라엘 백성이 바벨론 포로 생활에서 돌아온 직후입니다. 그때 이스라엘의 상황은 매우 좋지 않았습니다. 외세의 침략으로 많은 것이 파괴되었고 또 포로 생활에서 돌아온 지 얼마 되지 않아 그들의 삶은 궁핍했습니다. 그들이 살던 성읍은 한때는 난공불락의 요새라 자랑하던 예루살렘이었지만 지금 그들이 보는 성의 모습은 모든 부분들이 파괴되어 아무것도 남지 않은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선민인 자신들을 절대 버리지 않을 것이라고 믿었는데 그 믿음은 외세의 침략으로 인해 산산조각이 났던 것입니다. 이렇게 이스라엘은 수모를 겪었고 고난과 고통 가운데 살다 겨우 돌아왔습니다. 이들에게 예루살렘에 사람과 가축이 많아진다는 말은 희망의 메시지입니다. 침략을 당해 성곽이 무너지고 가축도 사람도 살기 힘든 땅이 되었는데 다시 그곳에 사람이 많아지고 가축이 많아진다는 것은 회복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땅에 성곽이 필요 없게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친히 이스라엘을 불성곽으로 지켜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우리를 지키기 위해 높고 튼튼한 성벽을 쌓습니다. 어떤 이는 돈으로 그 성곽을 쌓아갑니다. 돈이 자신의 생명과 안전, 내 가족을 지켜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또 어떤 이는 인맥으로 성곽을 쌓습니다. 어려움에 처할 때 그들이 자신의 든든한 방패막이 되어줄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아무리 높고 튼튼한 성곽을 쌓는다 해도 하나님이 지켜주지 않으면 그 성곽은 허망하게 무너집니다. 시편 기자는 이것을 127편 1절에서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 있음이 헛되다고 말합니다. 우리가 쌓는 것으로 지킬 수 없다는 뜻입니다. 내 생명도 내 자녀도 내가 그토록 지키고 싶어하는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이 지켜주셔야만 지킬 수 있습니다. 불로 성을 지켜주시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안심이 됩니다. 어떤 대적도 침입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시온에 돌아오셔서 이스라엘과 함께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다시는 외세의 침략을 당하지 않도록 이스라엘을 지키시겠다고 말씀합니다. 우리를 지켜주는 것은 우리가 쌓는 어떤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절대 우리를 지켜주지 못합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셔야 지킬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 우리는 비로소 안전하고 평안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복이 된다는 시인의 고백처럼 하나님을 가까이 할 때 우리는 그 안에서 참된 평안과 안전을 누릴 수 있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지켜주셔야 지킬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 사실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